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난봉꾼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좀 쉬고 볼일도 좀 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친구하고 또 이 쌍백 쪽에 나왔습니다. 밭자리 예전에 한 10년 15년 정도 됐는데 그때 들려서 서반단엽을 채란했고요. 아마 산반도 하나 채란했었던 그런 밭자리에 왔는데 난초가 많이 소멸이 된 것 같아요. 여기도 많이 없어지고 지금 자리마다 원래는 아마 기상 조건이 안 맞아서 생강이 많이 슈팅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강을 전혀 볼 수가 없었는데 조금 전에 아주 이쁜 잎변을 하나 만났습니다. 이 친구인데요. 아주 엽성도 좋고 배골도 깊고 키가 한 9cm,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진녹에 살짝 서성도 가미가 되어 있고 약하게나마 잔나사시 형태를 띠고 있는 것 같아요. 변이 많이 발전할 그런 친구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이쁜 친구를 만났습니다. 엽육도 단단하고요. 목대도 실합니다. 목대도 좋고 이 친구를 만났네요. 이 친구는 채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난초 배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해 주시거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한 25,000원 정도 하면 될 것 같네요. 아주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잎장 하나는 1엽인데요. 1엽은 약간 이 끝에 데미지가 있어서 조금 그렇고요. 나머지 2엽, 3엽, 마지막 천엽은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끝 마무리도 좋고요. 거치도 상당하죠. 이렇게 아주 이쁜 이쁜 입변 개체를 하나 만났네요. 계속 돌아보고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옆에 능선으로, 아까 타던 능선을 지나와서 옆에 능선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을 해서 다니던 중에, 지금 탐험하던 중에 살짝 입변 형태로 뛰는 무광변의 난초를 이렇게 무심코 캤었는데, 캐고 나니까 변이 아주 예술입니다. 두 촉짜리인데 생강촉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생강은 지금 이렇게 일부 지금 손상이 돼서 떨어져 나갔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잘 달려 있는데 잎이 두 촉입니다. 한 촉은 뭐 뜯어 먹었습니다. 맛있게 누가 뜯어 먹었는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채란을 한 상태라 갖고 다루기가 좀 그런데 잎이 무광변입니다. 무광변에 무광인데 살짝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 끝 마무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전 입장이 이렇게 이 끝 마무리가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이 친구가 천엽입니다. 천엽인데도 아주 잘 생겼죠. 이렇게 보면은 나사지 형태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무광변에 나사지 형태로 짝변, 살짝 짝변이죠. 키는 지금 입장수는 보면은 처마이 포함해서 4장이 되고요. 4장이 되는데 약간 꼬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수형을 철사거리를 해서 수형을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변들이 잎 끝부분이 동글동글하게 잘 돌았습니다. 잘 돌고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나왔어요. 잎들이. 처마 잎이 아주 더 이쁩니다. 더 이뻐요. 이렇게 보시면은 처마 잎이 엄청나게 이쁩니다. 이렇게, 잠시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처마 잎이 아주 이쁩니다. 채란을 해서 보니까 무광변에 아주 이쁜 그런 난초가 되겠네요. 일단 키로 봐서는 지금 한 14, 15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14, 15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엽폭은 한 10mm 나옵니다. 10mm 정도 되겠네요. 엽폭은. 그리고 무광변에 난초, 아주 잎이 잘생긴 그런 무광변의 난초입니다. 예쁜 친구를 만났네요. 이렇게 예쁜 친구를 채란을 했고요. 그 옆에 보니까 이 친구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은 종자인 것 같은데 아주 처마잎이 아주 예쁘게 잘생겼죠. 처마잎이 너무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아주 잘생겼고요. 지금 천엽도 올라오고 있는데 아주 이쁩니다. 이쁘고요. 아휴, 잠깐 미끄러졌네요. 요 일엽이 지금 <coughs> 상당히 많이 자랐는데 일엽도 잎끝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표면이 잔한 사지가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짝변에. 이 친구도 아마 같은 종자인 것 같아서 일단 채란을 해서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아마 단엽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종자인 것 같아요. 이 친구는 키가 한 5cm 정도 되겠네요. 5cm에 한 6cm? 6cm? 6cm, 7cm 정도 되겠습니다. 그 정도 되는 친구고요. 엽폭은 현재 한 5mm 정도 나오겠네요. 5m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아주 이쁩니다.
뿌리가 한 가닥이 나왔습니다. 아주 작게 나왔고요. 생강거는 잘 달려 있습니다. 이 친구는 너무 이쁜 친구인데 이렇게 보시면 아주 너무 이쁩니다. 잎장들이. 이 친구는 많이 약하기 때문에 제가 분에 앉혀서 배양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처마잎도 예쁘게 잘 생겼고요. 동글동글하게 잎장 전체가 동글동글합니다. 아주 이쁘게 잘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채란을 했고요. 또 다른 좋은 종자목 있으면은 좋은 영상으로 또 촬영을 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혹시 배양을 하시기 위해서 연락 주시는 문의를 해주시면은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조금 전에 무광의 입변 채란을 한 자리에서 능선을 두 개를 넘어왔습니다. 상당히 경사가 가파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요. 현재 시간이 한 1시 40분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넘어와서 지금 골짜기 쪽을 타고 있는데 예쁜 친구를 하나 만났습니다. 단엽인 것 같습니다. 같이 보시면서 감상해 보시고 또 같이 즐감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친구인데요. 아주 이쁩니다. 자, 백월도 뭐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백월도 상당히 깊어요. 백월도 깊고 단단하면서 입장이 세 장입니다. 세 장. 예, 아주 이쁘게 잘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냥 뽑힐 것 같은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작지만 성깔이 대단한 친구 같습니다. 아주 백월도 깊고요. 이렇게 지금 잘 생겼습니다. 잎마무리도 좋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나사지가 자글자글하고요. 3번이 산반이 끓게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산반 단엽 같습니다. 산반 단엽. 산반 단엽. 아주 변이 이쁘고 너무너무 이쁩니다. 아주 고생은 좀 많이 한 그런 친구 같네요. 너무 이쁩니다. 아, 좋습니다. 나사지 보이시죠? 아주 자글자글하게 나사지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쁩니다. 산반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산반 단엽 같아요. 자, 오늘 자만 종자 하나 만났습니다. 자, 여기서 사진을 한 장 찍고요. 사진 한 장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친구를 하나 만났습니다. 자, 확대를 해볼까요? 확대를 했는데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나사지 아주 자글자글합니다. 3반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아주 예쁘고 배골도 깊고 잎것도 딱 집어서 잘 녹아 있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키는 한 2.5, 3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폭은 대략 봐서 한 4mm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직 어린 친구지만은 기대가 되는 종자입니다. 좋은 종자 만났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도 보면은 아주 괜찮은 종자 같은데요. 요 친구 같습니다. 요 친구 잎장이 석장이고요. 작지만 성깔이 있어 보입니다. 아주 예. 이 친구도 잎이 탄탄하면서 이쁘게 잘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자리에 난초들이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네요. 일단은 이렇게 두 개째 채란을 하고요. 조금 더 훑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